네, 안녕하세요. 조경숙 테크페미 활동가라고 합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혹시 이 사람 아시나요? 얼마 전에 전 세계를 떠들썩하게 했던 오픈 AI Dev Day의 사진이죠. 바로 챗 GPT를 개발한 오픈 AI의 대표 샘 알트먼의 사진입니다. 정말 AI 산업은 엄청나게 발전하고 있어요. 아까 김진석 교수님께서 우리가 지향해야 될 길은 탈성장이라고 하셨는데 너무나 역으로 가고 있는 그래프죠. 제가 한국으로 하나로 바꿔봤는데요. 2400조가 예상된다고 합니다. 2030년에는요. 그 정도로 AI 산업은 가파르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사실 저는 이 질문을 하고 싶어요. 기술 발전이 정말 좋은 걸까요? 사람들이 많이들 얘기합니다. AI 기술 꼭 써야 된다고, 업무 효율성에 있어서 정말 좋다고요. 근데 AI 기술이 가장 각광받는 분야가 어딘지 아시나요? 참고로 챗 GPT는 아닙니다. 바로 전쟁입니다. 군수산업에 AI가 가장 많이 쓰이고 있고 현재도 도입돼서 사용되고 있어요. 이스라엘에서는 현재 AI 로봇 기관총을 팔레스타인 주민들이 왔다 갔다 하는 검문소에 설치해놨습니다. 이 AI 기관총은 자동으로 발사가 돼요. 실제로 이란의 핵과학자를 그렇게 암살했습니다. 이란의 핵과학자에 대한 얼굴 데이터를 기관총에 주고 이 사람과 안면인식이 맞으면 그 사람을 쏴라 라고 해서 인간이 발포하지 않고도 자동으로 발포했습니다. 그래서 핵과학자가 죽었고 그로 인해 실효성을 본 이스라엘은 현재 AI 기관총을 검문소에 설치했습니다. 그뿐이 아니죠. 지금 전쟁이 일어나고 있는데요. 거기에서 AI 기술이 적극 도입되어 사용되고 있습니다. 현재 AI가 공습 대상을 어디를 타격해야 제일 좋을지, 언제 얼마나 로켓을 쏟아 부을지를 결정하고 있습니다. 지금 AI 산업은 사실은 군수 산업에서 가장 활발하게 사용되고 있는 거죠. 근데 이게 너무 먼 나라 얘기처럼 느껴지시죠? 사실 우리나라도 AI AI 무기를 생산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최대 규모 서울 무기박람회 아덱스에서는 얼마 전에 아덱스가 끝났는데요. 이번에 역대 최대 규모로 계약을 맺었다고 합니다. 60억 달러예요. 이게 지난해, 지지난해에 원래 있었는데 그때는 코로나 때문에 되게 성황하지는 못했지만 올해는 이제 46배가 증가한 금액이죠. 사실은 이게 어마어마한데 우리나라가 주력하고 있는 것들은 AI 드론입니다. 그래서 AI로 그 가미가제 드론이라고도 부르는데요. 그래서 가서 자폭할 수 있도록 하는 드론들을 개발하고 있고 우리나라 국군에서도 현재 이걸 백령도에 설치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건 AI의 문제가 아니냐, 이게 굳이 기술 발전의 문제냐라고 또 궁금하신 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갖고 왔는데요. AI 이전의 테크 산업 어땠을까요? 아까 박정훈 위원장님께서도 너무 잘 설명해 주셨죠. 사실은 플랫폼 공장이었습니다. 우리가 편리하게 플랫폼을 통해서 배달 음식을 받는 동안 정말 누군가는 죽어갔죠. 아까 저도 사실은 쿠팡이 그렇게 많이 사람이 죽었을 거라고는 정말 생각을 못했는데 박정원 위원장님 발표를 보고 알게 됐고 또 너무 놀랐습니다. 이런 일들이 반복되고 있었죠. 이뿐만이 아닙니다. 사실은 서비스 장애로 인해서 오히려 우리 사회의 일면이 드러난 순간들도 있었죠. 우리가 이렇게 서비스 의존적이었다니 놀랐던 순간들이 있습니다. 카카오 데이터 센터 장애 다들 기억나시죠? 그때 서로 연락을 못해서 야 텔레그램으로 접속해, 야 문자해, 막 이런 메시지들 보내셨을 거예요. 그때 우리는 카카오톡으로 서로에게 연락을 하지 못했고 KT 네트워크 장애가 났을 때 우리는 식당에서 카드 결제하지도 못했습니다. 아무도 현금을 안 들고 나왔는데 밥을 먹었는데 KT 네트워크 장애 때문에 카드 결제가 안 된대요. 다들 그런 경험 있으시죠? 그랬던 것들로 인해서 우리 사회가 얼마나 연결이 되어 있었는지, 얼마나 서비스 의존적이었는지가 드러났습니다. 여기서 질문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기술이 나쁘다는 건 알겠어요. 일면. 그러니까 모든 게 나쁘다는 건 아니죠. 하지만 기술이 폭주하는 것을 우리는 막아낼 수 있을까? 이런 질문을 좀 던지고 싶은데요. 사실 제가 요새 인터뷰를 하려고 여러 사람들을 만나러 다니는데 그때마다 사람들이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기술 발전 어떻게 막을 거야, 너가? 기술 발전은 어쩔 수 없어. AI 개발자들 다 죽일 거야, 뭐야? 어떻게 할 거야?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혹은 이렇게 꼭 얘기해요. 그러면 러다이트 할 거야, 너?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제가 이런 얘기를 했을 때 기술 발전 어쩔 수 없으니까 그냥 해야죠 뭐 라고 얘기하는 분들 중에는 놀랍게도 글로벌 테크 업계에 다니는 AI 개발자도 그렇게 얘기했어요. 본인이 챗GPT 개발하면서 어쩔 수 없잖아요. 기술 발전은 그냥 흐름인데 제가 어떻게 할 수가 없잖아요. 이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런 게 너무 신기했습니다. 왜 이 사람들은 자신이 개발하면서 자신이 개발하는 것을 어쩔 수 없다고 여길까?
그래서 저는 그런 사람들과 얘기를 할 때 항상 떠올리는 분이 있는데요. 바로 이분입니다. 이분은 브뤼노 라투르라는 과학기술학자세요. 근데 이분이 무슨 말을 했냐면 아라미스라는 책에서 기차는 철도가 있어야 달릴 수 있지 철도 없는 벌판을 달려갈 수 없다. 이렇게 너무 당연한 말을 합니다. 당연하지. 철도가 없는데 기차가 어떻게 달려? 근데 다들 아시겠지만 기차는 기술을 은유한 말입니다. 기술은 철도가 없이는 달려갈 수 없어요. 철도를 그러면은 누가 만들까요? 선로를 놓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기술이 달려갈 수 있다. 곧 그 기술로 이득을 보는 사람들, 그 기술이 발전하기를 바라는 욕망들이 쌓여서 선로가 놓여지고 기술은 거기로 달려나간다는 뜻이죠. 사실 이 말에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그 중에 하나는 이겁니다. 사람들이 기술을 자연화한다고 브뤼노 라투르도 지적해요. 사람들은 자연재해처럼 기술 발전을 여긴다. 우리는 아무것도 할 수 없고 기술은 그냥 발전하는 것이고 그것을 막을 힘은 우리에게 없다. 마치 자연재해처럼 인식을 한다고 해요. 이거를 아는 것만으로도 저는 굉장한 인식의 전환이 시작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왜 기차가 선로 없이 달려갈 수 없다고 얘기를 했냐면 바로 기차가 선로를 은폐한다고 보기 때문입니다. 달리는 기차가 달려가면 사람들은 기차를 보지 선로를 보지 않아요. 여기 보이시죠? 제가 코라일에서 갖고 온 사진 자료인데요. 이렇게 딱 보면은 선로보다는 사실 기차가 더 눈에 띄잖아요. 그래서 기차가 진짜 빨리 달리고 저거를 내가 어떻게 할 수는 없겠구나라는 생각이 드는데 사실은 기차는 기차 선로 위를 달림으로써 선로가 없는 것처럼 얘기를 합니다. 사실 기술을 달리게 하는 것은 그것이 달려가야 자신이 이득을 볼 수 있는 수많은 사람들이겠죠. 아까 제가 보여드린 샘 알트먼뿐만 아니라 미래 가치에 투자한다고 투자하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도 그럴 거고 개발자, 그리고 내가 좀 더 커리어를 많이 앞서 나가고 싶고 업무 효율성을 증대해서 동료보다 동료를 제치고 더 높은 자리로 올라가고 싶어하는 그런 욕망들, 모든 것이 쌓여서 기술 발전을 긍정합니다. 그런데 저는 우리에게 기술 발전을 막을 수 있는 힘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그 선로를 알고 있으니까요. 그 욕망을 볼 수 있다면 우리는 그것을 막을 수도 있다. 그 선로를 까는 사람들을 찾아가서 그 선로 깔지 못하게 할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게 바로 뭘 통해서냐? 저는 시민 감시를 통해서라고 생각합니다. 시민 감시라고 하면 되게 어렵게 느껴지고 뭘 해야 될지 모르겠는 약간 추상적인 느낌이 있잖아요. 근데 저는 사실 시민 감시는 굉장히 구체적인 일이라고 생각해요. 예를 들어 얼마 전에 뉴스를 봤는데요. 혹시 박스를 만드는 기계가 사람을 박스로 오인해서 사망했다는 그 뉴스를 다들 보셨나요?
그쵸. 너무 가슴 아팠죠. 그래서 저 그 뉴스를 보고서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 기계 어디서 만들었지? 지금도 만들고 있나? 그 기계 지금은 하나는 중단됐겠죠. 그렇지만 다른 기계들은 계속해서 운영되고 있을 텐데 그거는 누가 감시하지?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볼까요? 그 회사에 메일을 보내볼 수도 있겠죠. 그 뉴스를 보도한 언론사에 추가 보도를 요청할 수도 있을 겁니다. 저는 이 모든 작은 행동들이 시민 감시의 일환이라고 생각해요. AI 윤리 너무 중요한 거죠. 저는 AI 윤리 레터라는 걸 발행하는 이메일 뉴스레터 팀이 있는데요. 그 이메일을 받아보고 있습니다. 거기에서 AI 윤리와 관련돼서 우리가 생각할 만한 건들을 항상 curating해서 정리해서 매달 발송을 해줘요. 그걸 보면서 아, 내가 몰랐던 사건도 알게 되고 제가 AI에 대해서 갖고 있던 관점들도 좀 반추하게 되더라고요. 저는 그런 것들이 사실 시민 감시의 시작이라고 생각합니다. 내가 관심 있는 주제를 쫓고 집요하게 추적하고 자료를 모으고 그리고 다른 사람과 대화 나누는 것. 그 모든 것이 시민 감시의 일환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저는 인식의 전환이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러다이트? 필요하면 할 수 있다. 못할 게 뭐야? 그것도 생각을 하고, 그리고 우리가 선로를 까는 사람들 추적할 수 있다. 단 어떻게? 집요하게. 그리고 나는 끈질기게 집요하게 내가 원하는 주제를 찾아 나가는 것. 그것이 바로 기술을 막을 수 있는, 기술 발전을 저해할 수 있는 우리가 할 수 있는 시민 감시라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